시민회를 제가 가입한 게 구십육 년이니까 물론 그 전에도 마을 활동을 개인적으로나 뭐 이런 거는 했죠. 저는 여기가 고향이니까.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보면 어, 시민 단체를 통해서 한 건 구십육 년부터니까 한 이십오 년 정도 했다고 봐야죠. 마을 활동 계기가 제가 이제 그 학교 다닐 때랑 자원봉사 동아리나 이런 활동을 좀 좋아했고 했는데, 어, 그 대학 가서 농활 가서 만난 친구들하고 이렇게 좀 있다가, 어, 제가 원래 이제 했던 활동, 처음에 활동했던 거는 그 철거 지역 아이들 공부방 교사 활동을 한 오 년 했어요. 구십일 년부터 구십오 년까지. 근데 직장을 들어가면서 되게 이제 내가 사회활동하기 어렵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, 이제 그 농활 같이 갔던 그 친구 한 명이 북부시민회 사무국장이었는데 당시 어, 강동 니네 지역에 주민회라는 단체가 있어 라고 소개해 줬어요. 그래서 어, 우리 동네에서 마을 활동을 하거나 자원봉사나 이런 걸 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다 해서 이제 가입을 하고, 어, 가입을 했던 그 단체가 작은 도서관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곳이었어요. 그래서 작은 도서관 관련된 거를 하다 보니까 아주 뭐 다양한 활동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죠. 어, 원래 꿈은 어렸을 때는 이제 선생님의 꿈이 있었고, 그 중학교 이후에 제가 배재 나왔는데 배재 이제 기독교 학교다 보니까 기독교 정신, 박애 정신 막 이런 거가 좀 제 마음에 많이 와닿아서 그 특수교육 선생님이 꿈이었어요. 고등학교 때는. 그래서 특수교육과 지원을 했는데 그 이제 사범계열이라 제가 사실은 사, 그 면접을 못 가면서 어, 안 돼서 되게 좌절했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어쨌든 사회복지 관련된 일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꿈은 특수교육 교사였는데 그건 이제 못 이루었지만, 어, 사회복지 관련된 활동을 하는 게 원래 꿈이었는데 그게 이제 단체하고 연결되고 마을 활동하다 보니까, 어, 자연스럽게 시민활동, 시민활동가로 이렇게 좀 된 거죠. 네. 어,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사실 정리한 것도 많고 제가 한 제일 많이 활동할 때가 이천십삼 년, 십사 년, 십오 년 요때가 아마 제일 많았을 것 같고, 지금까지 뭐 관여하고 모임들은 한 사오십 개 될 건데 그중에 지금 이제 뭐 주로 하고 있다면, 어, 뭐 작은 도서관 네트워크에도 물론 하고 있고, 마을미디어 네트워크에서도 활동하고 있고, 그다음에 생활문화 동아리 활동하고 있고, 작은 도서관 함께 큰 우리 운영위원이기도 하고, 뭐 축구단, 우리 열린사회 축구단 구십구 년에 만들었던 그거를 아직도 뭐 하고 있기도 하고, 뭐 그 내용들 저기로는 이제 청소년 관련된 활동이라든지 뭐, 어, 그런 것들을 되게 다양하게 좀 했죠. 그러다가 지금 이제 그 관련된 것들을 같이 하는 거 뭐 이렇게 하고, 미디어도 이제 미디어 중에 <laughs> 사진 찍는 것도 빛담에서 같이 배워서 전시회도 하고 하고, 영상도 하기도 하고, 마을담에서도 또 같이 하기도 하고, 그러니까 다양한 그 활동 활동에 다양한 동아리들 하나씩 치면 엄청나게 많아서 이야기는 어렵고, 주로 최근에는 마을 미디어, 작은 도서관, 뭐 생활문화, 예, 이렇게 이쪽 분야가 많인가 싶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런 활동을 하고 사람들 만나고 모임, 새로운 모임하고 이게 이제 에너지원인 것 같아요. 그런 게 오히려 좀 없고 내가 정리하고 뭐 이럴 때 되면 사실 내가 아프거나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사람 만나고 할 때 몸으로는 조금 피곤할 수 있어도 그게 제일, 그럴 때가 제일 행복하고 즐겁고 더 힘이 나는 때예요. 아, 뭐 마을 활동하면서 딱 하나만 꼽아라 할지 않을 정도로 그냥 저는 가늘고 길게가 제 모토거든요. 사소한 생활 그냥 마을 활동 하나하나가 다 되게 즐겁고 그래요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도서관 관련돼서, 어, 도서관 이제 처음 할 때나 뭐 이런 거, 아니 도서관 책잔치 할 때, 그다음에 이제 마을 축제 뭐 이런 거 할 때, 그런데 이제 쭉 지금 온 거에서 하나 그냥 꼽으라면, 어, 가장 최근에 했던 계내마을 축제, 아카이빙 계내마을 축제 작년에, 어, 잘 했던 거, 어, 그게 좀 기억이 남네요. 예. 그렇죠. 위기, 고민 뭐 이런 거는 사실은 계속 있긴 한데, 어, 큰 고비가 한 몇 번 있었죠. 있기는. 그 작은 도서관 함께 크는 우리가 이제 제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약간 너무 목숨같이 좀, 어, 중요하게 생각하던 거가 접어야 된다는 얘기 나올 때 되게 힘들었었던 게 있고, 뭐 그거는 뭐 상시적으로 있다고 보고, 그 토닥토닥 관련돼서 제가 좀 힘들었던 적이 있고, 마을 활동을 이제 좀, 어, 안식년을 가져야겠다라고 할 때, 그때 사실은 가까운 사람들한테 좀 배신을 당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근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사실은 그게, 아, 내가 좀 지치고 내가 약해져서 그렇다는 걸 나중에 알긴 했는데, 그 당시엔 그때 되게 죽을 것 같이 되게 힘든 때가 있었어요. 예. 그런 때가 한 몇 번 있었죠. 예. 예, 마을의 다양한 역사 한, 어, 이십 년 넘는 쭉 보다 보니까, 어, 역동적인 강동의 그런 활동들이 쭉 변해왔는데, 최근 십 년에 급격하게 변했고 급격하게 많아졌고, 어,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하게 됐어요. 근데 그런 중에 그거를 좀 아우르는, 어, 협력 관계를 갖다가 좀 폭넓은 좀 가졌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, 의제별로나 부분별로는 네트워크들이 좀 잘 되고 있는데, 어, 크게 하는 거에서 조금, 어, 아쉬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, 어, 좀 하나로 좀 같이 힘을 모아서 뭔가 할 수 있는 거, 그다음에 관계망을 좀, 어, 새롭게 좀 정리하는 거, 그다음에 새롭게 유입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활동들에 좀 힘을 심어줄 수 있는, 어, 그런 협의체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고, 제가 여러 그 경험을 한 거에서 거기서 좀, 어, 어려웠던 점, 잘 안 됐던 점, 잘 됐던 점, 이것들을 이제 알다 보니까, 그 다음에 각 단체들의 성격들을 거의 대부분 알다 보니까, 아, 여기에 같이 모여서 뭔가 하면 협력 관계를 만들어내면 훨씬 더 행복하고 즐겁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, 어, 이후에 이제 미래를 위해서는 그런 거를 좀 만들어주고, 어, 나는 좀 이렇게 빠지더라도, 어, 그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현재 진행 상황은 우리가 이제 공론장을 한 뭐 이, 삼 년 전부터 이렇게 해왔고, 어, 작년, 재작년에 열심히 그런 작년, 재작년과 작년에 한 걸로 작년 말부터, 어, 이제 협의체를 본격적으로 이제 추진을 했던 거고, 어, 작년 연말과 올 초에 아주 뭐 코로나 상황이라 어렵지만 여러 가지, 어, 줌 모임이라든지 다양한 모임을 통해서 어, 그 활동이 진행되고 있고, 지금 이제 삼월 달인데 요번 이제 삼월 달에 확대해서 좀 모집하는, 어, 기간을 가지면 사월 달에 아마 강동 시민협의회라는 공식 이름으로 발족식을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공식화하고 그 이후에 이제, 어, 좀 발전적인 모습을 모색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. 거기에 지금 현재 그 준비에 같이 참여하고 있는 팔십이 명의 그 다양한 분들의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것이 같이 직접 민주주의 방식과, 어, 같은, 어, 서로가 우리가 함께 해서 만들어가는 거, 그 다음에 폭넓은 관계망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의 힘을 모을 수 있는 거를 하자, 이런 게 이제 되어졌기 때문에, 그리고 좀 천천히 가면서 좀 튼튼하게 만들자 하는 얘기들이 있어서 올해는 발족식 이후에 이렇게 사업을 벌리거나 뭐 이렇게 하진 않고, 현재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고 단체들, 뭐 네트워크들 하고 있는 것들에 힘을 실어주고 거기에 인정해주고 그런 활동들, 그 다음에 이제 단지 조금 즐거운 동호회라든지, 어, 더 하고 싶은 거가 있으면 그런 걸로 할 수, 해줄 수 있는 그런 걸로 올해는 이제 그런 관계망 중심으로 가고, 이제 내년 이후에는 어, 뭔가 좀 우리가 공동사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거를 또 추진해 보자. 그 다음에 행정하고 뭔가 협력 관계나, 어, 그런 이후에 발전적인 방향을 만들어 가는 것도 준비하고, 예를 들면 의료생협을 우리 지역에 없는 이런 의료생협을 만들어서 정말 주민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것을 해보자 하는 것도 있고, 어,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내년, 후년, 어, 차차 천천히 어, 다양한 것들을 또 준비해야 되지 않나. 그거는 같이 아마 만들어질 것 같고요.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주민들의 그런 요구들이 모아지고 있고 힘이 지금 점점 모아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가족한테는, 어, 사실 지금은 좀 그래도 가족한테 좀 잘 하려고 노력하는데, 한참 활동할 때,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셋이니까 걔네들이 어릴 때 사실은 제가 그때 활동을 좀 많이 하면서 집에도 거의 못 들어가고 막 이렇게 했었기 때문에 하여튼, 어, 아이들한테도 미안하고 특히, 어, 아내한테, 어, 아주 미안하죠. 미안한, 그, 또 알고 있고 <laughs> 그런 얘기들을 해왔고, 그래서, 어, 좀 지금 그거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데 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필요했을 땐 그때였지 지금이 <laughs> 아니야. 지금은 애들하고 아내하고도 뭐 이렇게 잘 저기를 지내고 있는데, 예. 그게 좀 미안하기도 하고, 뭐 미안하다, 고맙다, 사랑한다, 뭐 그런 얘기 해야 할 수밖에 없죠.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, 어, 너무나 고맙고 같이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, 어, 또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시는 분들이니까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, 어, 같이 좀 다양하지만 서로 서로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 뭐 실망하기도 하고 상처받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조금씩 서로 보듬어주고, 어, 함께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